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장 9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장 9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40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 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지난 수요일이 제 수요일이었습니다. 제 수요일을 시작으로 이제 주일을 뺀 40일을 사순절로 지킵니다. 넉사자에 열순자를 써서 사순절, 그래서 40일을 지키는 절기인 것이죠. 사순절을 지내면서 우리는 예수님을 더 깊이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십자가만 묵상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목적을 묵상하는 것이죠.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 살아가신 그 예수님의 삶을 보고 그것을 닮기 위하여 우리가 노력하는 귀한 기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인류의 구원이었습니다. 인류 구원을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고 고난을 받아 죽으셨습니다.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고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 배웠던 것처럼 부활하신 후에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시며 계시다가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래서 구원자 예수님을 묵상하는 것은 십자가와 부활이 중심이 되겠지만 예수님의 전생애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그리고 사순절 끝에 있는 고난주간과 그리고 그 끝에 있는 부활절까지를 통으로 묶어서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그렇게 지냈으면 좋겠다, 묵상했으면 좋겠다 말씀드립니다. 오늘 말씀에 그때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예수님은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신 분이 아닙니다. 감정대로 사셨던 분도 아니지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 주신 말씀대로, 구약에 예언된 말씀대로 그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 살아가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분이시지요. 그래서 정확하게 하나님의 때를 따라 움직이셨습니다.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와 요단강까지 가는 길은 참 험난한 길입니다. 먼 길입니다.
그런데 요단강까지 오셔서 세례 요한 앞에 서시지요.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고 있었던 그 사명을 받았던 세례 요한을 찾아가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모든 행동은 예언된 말씀의 성취를 이루기 위함이었던 겁니다. 사순절 기간 우리는 먼저 말씀을 이루신 예수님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말씀을 이루기 위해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필리핀 선교 기간 우리를 맞이해 주시고 또 우리를 사역의 자리자리마다 인도해 주신 선교사님들이 계셨습니다. 그 땅에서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고 계신 선교사님들의 삶을 눈으로 직접 보는 것만으로도 참 많은 감동이 있었고 은혜가 있었습니다. 선교사님들의 삶을 한마디로 정의하고 우리 선교팀의 삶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그것은 바로 순종이었습니다. 필리핀 현지에는 선교사님들이 비교적 활동하기 쉬운 지역이 있다고 합니다. 후원교회에 보고하기 좋은 곳, 그럴듯하게 사역할 수 있는 곳들 말입니다. 물론 그곳에서도 돌봐야 될 영혼들이 있었고 섬겨야 할 사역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는 이미 많은 선교사님들이 계셨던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후원하고 있는 선교사님들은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저희는 누구를 섬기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마음이 있는 곳, 시선이 머무는 곳, 우리가 꼭 가야 할 곳 알려주십시오. 기도하며 필리핀 땅과 영혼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박스를 줍는 아이를 만나게 되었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는 사역이 시작되었습니다. 또한 집이 없는 노숙하는 이들을 만나게 되면서 그들을 위해 밥을 짓고 먹을 것을 마련하며 먹이는 사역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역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필리핀 사람들도 포기한 우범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 버려진 땅, 수도와 전기도 공급되어지지 않는 곳, 태어난 순간 소망을 가질 수 없는 곳에서 살아가고 있는 아이들이 있는 곳으로 선교사님들의 발걸음은 옮겨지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 우리 선교사님들이 그 사역을 시작하려고 할 때 만류했다고 합니다. 큰일 난다고, 거기에 가서 성공한 케이스가 아무도 없다고, 그곳에 들어가는 것은 참으로 미친 일이다라고 그렇게 말씀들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도 선교사님들은 하나님이 그곳에서 우리를 부르고 계시니 그곳으로 우리를 보내셨으니 갈 수밖에 없다고 하시면서 계속해서 그 자리를 찾아가셨습니다.
그렇게 소망 없는 땅은, 소망 없었던 영혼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의 빛을 받기 시작했고 생명수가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조금씩 변화되기 시작하고 그 블럭의 리더가 선교사님을 돕는 후원자가 되었고, 마땅히 예배를 드릴 피딩할 사역 자리가 없었는데 한 가게를 운영하는 귀한 분이 마음이 감동이 되어서 자신의 가게 앞에 자리를 내어줌으로써 그곳에서 사역을 계속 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부르심 앞에 순종하고 순종하는데 하나님이 멈추라 하실 때까지 계속 가겠다라는 선교사님들의 이 삶의 믿음의 자세가 고스란히 담겨있는 사역 자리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탄은 예수님의 공생애를 망가뜨리기 위해 방해 공작을 합니다. 공생애가 시작되면 마귀가 이루고자 하는 것이 실패로 돌아가기 때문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 마귀의 시험을 이기십니다. 예수님이 친히 시험을 받으셨고 그 시험을 이기심으로 우리 성도들에게 주시고자 했던 메시지가 있었던 것이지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그런 시험을 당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방법 또한 알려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와 말씀입니다. 사순절 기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도 시험을 받게 되어 있고 그 시험을 이기는 길은 하나님께 집중하며 기도하는 것, 그리고 그 근거가 바로 말씀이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선교사님뿐만 아니라 우리 선교팀도 그렇게 사역을 감당할 때 많은 시험이 있었습니다. 선교팀뿐이겠습니까? 이곳에서 선교팀을 파송하고 중보하고 있었던 우리 모든 성도님들, 그리스도인들 전체가 다 그의 삶 속에는 많은 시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님들은 매일 새벽에 일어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으로 그 모든 환난과 어려움들을 극복하셨다라고 고백하셨습니다. 가정에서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시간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음성을 듣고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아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지요. 성령님뿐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선교사님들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가 다 그런 삶의 자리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비둘기같이 예수님에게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성령님이 비둘기같이 임하신 이유는 제물로 쓰이는 그 새 종류 유일하게 비둘기였기 때문입니다. 즉 비둘기와 같은 성령님이 임하심으로 예수님은 자신을 비우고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리겠다라는 결단과 함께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이 도와주신 것입니다. 선교사님들 이렇게 성령 충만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아바칸이라는 지역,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버려진 땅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열악한 곳에 가서 선교사님들은 사역을 하고 있었습니다. 노숙은 아니었지만 거의 노숙과 같은 환경 안에서 살아가는 분들이 참으로 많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삶은 광야 그 자체였습니다. 먹을 것이 없습니다. 좋은 물을 마실 수도 없습니다. 당연히 생리현상을 해결할 장소와 거주할 장소가 구별되어 있지 않습니다. 집 앞에 작은 도랑이 흐르는데 그것은 맑은 물이 아닌 오물이 뒤섞여 흐르는 물입니다. 악취가 너무 심해서 도로 가에 사는 사람들도 그 안으로 들어갈 때면 코를 막고 들어갑니다. 우기가 되면 그곳에 오물들이 넘쳐납니다. 그래서 신발을 신고 들어갈 수 없다 합니다. 선교사님들이 우기 때 그곳을 방문해서 그 사람들을 돌보기 위해서는 장화를 신고 들어가야 한다 했습니다. 그런데 왜 그곳에 들어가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부르셨기 때문이요. 또 하나님께서 그렇게 자신을 비울 수 있도록, 또 섬길 수 있도록, 희생할 수 있도록 성령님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기 때든 건기 때든 밖으로 나올 수 없는 사람들이 그곳에는 있었고, 그렇게 그들을 돌보기 위하여, 그들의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그 심장으로 하늘의 높고 높은 보좌와 아름다운 세상을 놓고 이 땅에 내려오신 예수님처럼 그렇게 그곳을 방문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게 바로 성령 충만한 삶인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세례를 받으시고 광야에 가셨습니다. 광야에 가서 누구와 함께 했나? 오늘 본문은 들 짐승들과 함께 했었다라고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 저에게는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유리 방황하는 들 짐승들, 이들은 마치 노숙자와 아바칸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 그들의 모습과 너무 닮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유리 방황하는 들짐승들, 갈 데 없어서 방황하고 있는 그들의 모습이 너무 같아 있었습니다. 광야와 같은 곳에서 그들은 정말 들짐승들처럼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성령에 이끌려 그 광야에 가셨던 것이지요. 성령님은 그 광야로 예수님을 데리고 가셨고 그 들짐승들 사이에 머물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은 그렇게 광야에서 들 짐승들과 함께 있었다라는 말씀으로 결론 지어지지 않습니다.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광야에서 들 짐승과 함께 있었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수동드는 자가 바로 천사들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곳이 된 것이지요. 이번에 선교팀이 최초로 선교사님이 그 들어가셨던 아바칸에 살고 있었던 가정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현지인 목회자인 아물라 목사님이 그곳에 들어간 선교팀은 처음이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모두 무서워서 들어가지 못한다고요. 현지인들도 들어가지 않는 장소가 이 장소라고요. 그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동안 선교사님이 흘려보낸 사랑과 섬김 덕분에 블럭 리더의 보호와 리더의 아내의 인도로 그곳을 들어갈 수 있었던 겁니다. 정말 신기한 것은 그 리더, 블럭 리더의 아내가 이 심한 악취 때문에 걱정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선교사님께 자꾸 지금 냄새 나는데 저들 괜찮겠냐고, 이런 악취가 나는데 저들 괜찮겠냐고 연신 선교사님에게 걱정스러운 말로 그렇게 염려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은 우리 선교팀원들 누구 하나 코를 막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악취가 하나도 나지 않았습니다. 얼마 동안 씻지 않았을까? 수많은 병균과 세균들이 묻어있을 것 같은 허름한 옷과 손, 감지 않은 머리를 하고 있는 그런 아박한 사람들이 방문하는 곳마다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선교팀은 거리낌 없이 망설임 없이 그들에게 손을 대고 기도해 주었고 또 머리에 안수하며 기도하였는데 아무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살고 있는 정말 빤적이 없어 보이는 그런 매트리스 하나 놓여져 있는 그곳에 저는 제 방인 양 덥석 앉기도 했습니다. 정말 아무런 생각이 들지 않았고 그 영혼, 그에게 필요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기도해줘야겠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해야겠다라는 마음뿐이었습니다. 천사들이 수종드는 거룩한 곳, 그곳이 바로 아박한 오물로 뒤덮여 있는 사람이 살 수 없을 것 같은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한 독거노인의 가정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분의 이름은 샬바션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죽고 싶어하는 표정, 살고 싶은 소망이 전혀 없어 보이는 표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삶의 이야기를 잠시 듣고 우리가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를 선포하고 회복을 선포하며 그 어르신을 섬겨드렸습니다. 정말 기도가 뜨거웠습니다. 빛이 들어오지 않는 그곳에 너무나도 환한 하나님의 생명의 빛이 비춰지고 있었습니다. 함께 갔던 현지 사역자였던 아물라 목사님이 흐느끼며 그 할머니를 위해 기도해 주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그 기도에 연신 아멘으로 화답하며 그렇게 기도가 마쳐졌고, 일어서서 밖으로 나와 그 할머니의 표정을 봤는데 너무 밝고 빛나고 있었습니다. 정말 그렇게 아름다운 미소를 우리에게 던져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 요한이 잡힌 후에 복음을 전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내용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였습니다. 요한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외치며 세례를 줬던 내용과 예수님의 복음 전파의 내용은 같습니다. 즉 요한이 잡혀간 시점에 예수님도 요한과 같은 똑같은 메시지를 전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정말 예수님에게 있어서 위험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아랑곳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사순절 기간 우리는 어떤 순간에도 복음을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담고 따라야 될 줄 믿습니다. 선교사님과 함께 연결하여 연합하여 사역하고 있는 현지 목사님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교회를 방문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 지역 교회가 있었던 그 근처에 있었던 학교를 방문해서 복음을 전할 기회도 있었지요. 350명과 900명이 되는 가량의 아이들이 모여있는 그들에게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거룩한 찬양을 불렀습니다. 몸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창조와 인간의 타락, 예수님을 통한 구원과 교회의 탄생에 관련된 칠교를 통해 복음 메시지를 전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그런 우리를 살려주셨다라고 드라마를 보여주면서 그들의 심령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거룩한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영접 기도를 함께 따라한 900여 명의 아이들의 목소리는 정말 하늘에서부터 들려오는 천상의 찬양 소리와 같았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가능했던 이유는 그 지역을 섬기고 있었던 현지 교회 목회자들과 성도님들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매주 토요일마다 나아가서 그 지역 주민들에게, 그 어린 생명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교회로 초대하고 있었습니다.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성도의 숫자는 50명에서 60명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는 뜨거웠습니다. 기도는 뜨거웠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 복음에 매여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복음 증거를 향한 열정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도움을 받아 우리는 무대에 설 수 있었던 것이고, 정말 우리는 한 것 아무것도 없는데 그들이 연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했던 그 노력과 눈물 덕분에 우리는 그 은혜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보냄 받은 선교사도 있지만 보낸 선교사인 남아있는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한 우리 교회가 이 거룩한 사명에 동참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도 하나님께 순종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귀가 시험을 할 때 기도와 말씀으로 승리하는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어떤 순간에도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모든 일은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 십자가와 부활이 있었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 주님을 바라보며 그 안에 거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보의 내용 채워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순절을 보냅시다. 마귀가 시험할 때 말씀과 기도로 승리한 예수님을 본받는 교회가 됩시다. 세 번째, 복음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신 예수님을 닮아 복음을 전하는 성도가 됩시다. 우리 같이 십자가 그 사랑, 이 모든 일을 가능하게